자, 일단 라면, 라면은 신라면, 그리고 식초, 양조식초 쓰겠습니다. 자취생들 이거 큰 걸로 그냥 사세요. 어차피 이거는 보관 방법이 직사광선을 피하고 뚜껑을 닫아 실온 보관. 그러니까 요거는 큰 거 사서 이런 데다가 넣어두면은 된다는 겁니다. 네, 막간 팁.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. 식초 한 숟갈.
일단 가져왔는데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막 식초 냄새는 안 나요. 약간 있다. 약간 약간 새콤해요. 새콤한 게 있어, 식초 때문에. 면발이 막 탱글하다는 모르겠는데, 아, 국물. 면발은 제가 잘 끓여서 탱글한 것 같거든요. 국물도 <clears throat> 맛있는데 새콤함이 있어요. 식초의 새콤함. 식초의 새콤함이 있고, 이게 근데 뭐 면발이 탱글해지는 것도 있는데 혈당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뭐 건강하게 먹을 거면 반 스푼, 한 스푼 넣을 만한 것 같긴 해요. 근데 면이 탱글해지는 건 모르겠어요. 그냥 내가 잘 끓여서 지금 탱글한 것 같아요. 저 원래 라면 잘 끓이거든요. <laughs> 그냥 맛있는 새콤한 신라면 맛이에요. 근데 내가 당뇨가 있거나 뭔가 새콤한 거 좋아한다? 끓여볼만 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냥 난 진짜 맛있는 라면 먹고 싶다. 그럼 그냥 식초 넣지 마세요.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네. 식초를 넣어서 새콤함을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시금치. 그리고 건강 생각하는 사람들은 요거 국물을 먹으면 안 돼요. 국물을. 뭔지 알죠? 국물에 그 나트륨이 많아가지고 <clears throat> 국물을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가끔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밥 말아 먹는 거고. 식초라면 맛있진 않아요. 맛없지도 않아. 그냥 라면 맛이에요. 식초 넣은 라면 맛이다. 아.
끝. 아, 아, 맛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맛있는 라면 맛이에요. 국물은 버리겠습니다. 아무튼 라면은 원본 자체가 맛있다. 근데 식초가 들어가서 식초 맛이 나는 라면이다. 그게 끝인 것 같습니다. 제 혈당 검사기가 없어서 혈당 수치는 모르겠는데 건강하진 않은 맛이에요. 응, 맛있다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